저는 이제 그 문제뿐만 아니라 이것을 그냥 천연덕스럽게 진행하는 추미애 법사위원장을 보니까 참 안 됐어요. 안 됐어요. 제가 옛날에 참 잘 알던 사람이고 저하고 같이 십오 대 국회를 같이 들어갔습니다. 그리고 그때는 그 판사 출신으로 하도 이쁘게 생기고, 어, 그런다고 해서 당시 디제이 소위 김대중 총재가 아주 저, 저 이뻐했어요. 어떤 식은 정치적인 뭘 하든지 지금까지 한국 헌정사상의 최다, 어, 의원일 거, 여성 의원일 거 육선인가를 했으니까. 그래서 지난번에도 뭐 이거 좀 불편하고 어쩌고 하니까 하남으로 또 옮겨가지고 지금 본, 보는 것은 사람들이 경기도 지사 하려고 저, 저, 저 오버액션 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 같은데, 제가 보기에는 그 사람이 경기도 지사가 아니라 국회의장을 노리고 있을 겁니다. 그래서 이제 국회의장을 노리고 있는 사람 중에 제일 가기는 또 박지원 의원이 있어요. 그러니까 둘이가 약간 사이가 어정쩡합니다. 별로 좋지 않아요. <laughs> 칭찬을 잘 안 해. 그래서 이번에 이 그 뭐야 국회 법사위원회 벌리고 뭐 김현지 국감하고 이런 거에 대해서도, 어, 박지원이는 별로 그렇게 나서지를 않더라고요. 지금 이재명 정권은 <clears throat> 트럼프의 에이펙 참석 여부의 그, 그, 그 뒷담화 이런 등등을 가지고 입장이 참 난처한 입장에 있어요. 그래서 제가 얼마 전에도 이재명에게 공개 질문했습니다. 아니, 그, 저, 김현지에 대해서 인적사항을 전혀 공개하지 않는 것은 그야말로 박지원이 말처럼 체급을 올려주는 거 아닙니까? 아, 그 사람이 몇 년생이고 어디에서 공부했고 이름은 뭐고 이것은 국민의 공복으로서 다 알아야 하는, 국민은 알 권리가 있는 거예요. 그게 무슨 대단한 비밀이라고 그러냐.